만일 북한이 칠 차 핵실험을 해서 판문점 선언과 평양 선언의 기초를 허문다면 우리도 판문점 선언이나 평양 선언에서 합의한 일부 다라고 말하지 말고 일부 이제 확성기 방송 재개와 같은 확성기 방송 재개와 같은 오늘 오전에 많은 의원님들께서 이 구일구 군사 합의 이 운명에 대해서 걱정들도 하시면서 많은 질의를 지금 하셨는데요. 우선 제가 원론적인 질문을 이제 하나 하려고 합니다. 장관님께서는 이 판문점 선언, 그 다음에 구월 십구일 평양 선언, 이 선언이 아직도 유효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이건 이제는 사문화된 선언과 같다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전체적으로 말씀을 드려서는 그런 선언이나 합의들이 다 유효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저는 좀 생각을 좀 달리 하는데 우리가 판문점 선언과 이제 구월 평양 선언이 있었고 그에 대한 이제 부속 합의서로서 결국은 재래식 이제 무력 분야에서의 구일구 군사 합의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런데 거기에서 사이칠 판문점 선언과 평양 선언에서 기초가 결국은 북한 비핵화입니다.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도 여러 번 김정일에게 북 비핵화 의지가 있다라고 하시면서 판문점 선언과 구월 평양 선언의 취지에 대해서도 설명했는데 북한은 이미 여러 번 비핵화 의지가 없다고 했을 뿐 아니라 이천이십일 년 일월 팔 차 당대회에서 당대회 문건으로 공식 채택했습니다.
예.
북한은 비핵화로 가겠다. 이렇게 됐으면 결국은 그렇죠.
핵, 핵무장으로 가겠다. 예, 예.
핵무장으로 가겠다고 했기 때문에 평양선언과 사이칠 판문점 선언 이 기초, 이게 나오게 된 기초를 결국은 북한이 깨버렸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생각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글쎄요, 뭐, 어, 지금 이 판문점 선언이나 아, 평양 선언이나 이런 부분들의 기초가 비핵화를 전제로 하는 부분도 있고, 또 그 내용들이 그 뒤에 후속 회담을 통해서 구체화돼야 되는데 그 후속 회담이 전혀 있질 않고 이런 부분들도 있고, 그래서 사실은 좀 그 뭐 이 이렇게 저렇게 얘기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만은 전체적으로 저는 그 유효하다는 전제하에 우리가 비핵화를 해서 계속 노력을 해야지 지금 단계에서 그걸 다 이렇게 무시하는 거는 그 남북 관계에서 적절하지는 않겠다. 뭐 통일부 장관 입장에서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예. 예, 제가 질의를 그럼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예.
이번에 북한이 핵무력 법제화를 했습니다.
예.
그러면 팔 차 당대의 당 결정으로 결국은 비핵화 안 하겠다라고 깨버렸고 핵무장하겠다고 했고 이번에 이것을 법제화했습니다.
예.
그러면 다시 쉽게 말하면 결국은 이건 북한이 판문점 선언과 구월 평양 선언에서 탈퇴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예, 뭐
법으로, 법으로 핵무장 하겠다고 했는데.
지금 뭐 핵 관련해서 법제화가 사실은 이천십삼 년에도 있었고, 그다음에 지금은 훨씬 더 구체적이고 훨씬 더 우리한테 위협적으로 했습니다만은, 우리가 그 지금 완전히 tit for tat으로 하는 것보다는 조금 그 우리가 좀 인내심을 가지고 조금 기다릴 필요도 있겠다 하는 생각입니다.
예. 자, 그러면 자, 우리가 구일구 군사합의, 구일구 군사합의는 결국은 남과 북 사이에 북한의 비핵화를 합의한 판문점 선언과 구월 평양 선언의 하위법처럼 나온 겁니다. 부속합의서로 나왔죠.
그렇습니다.
그런데 구일구 군사합의의 기초인 바로 북한의 비핵화 문제를 북한이 뒤집고 이젠 핵무장으로 다시 가겠다고 선언하고 미사일도 쏘고 지금 이렇게 하기 때문에 저는 이 그걸 전제로 한 구일구 군사합의의 존재 기초가 허물어졌기 때문에 저는 구일구 군사합의, 그야말로 재래식 분야에서의 군축 합의인 이 구일구 군사합의도 저는 사문화된 합의나 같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단 여기서 우리가 주의할 점이 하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뭔가면 북한도 자기가 다 뒤집으면서 사이칠 판문점 선언과 그 다음에 평양선언, 구일구 군사합의가 아직 유효하냐 유효하지 않냐, 이게 파기됐다 이렇게 말 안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오늘 오전에도 많은 질의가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가 북한의 이 구일구 군사합의에 대해서 현실적으로 북한이 먼저 다 파기해버렸지만 우리 정부가 먼저 이걸 몽땅 다 처음부터 A부터 Z까지 다 파기한다 이렇게 먼저 우리가 하는 거는 저는 적절하지 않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단 지금까지 제가 아쉬웠던 건 이런 점입니다. 우리가 사이칠 판문점 선언, 평양선언, 구일구 군사합의 이것이 다 지금 서로 선순환적으로 호상 연결된 것인데 여기에서 지금 북한은 이런 전술로 나오는 것 같아요. 살라미식으로 그중에 일부 내용을 지금 북한이 부분적으로 파기하면서 나갑니다. 그러면 우리도 거기에 맞게 부분적으로 대응하면서 우리도 거기에 맞는 그런 대응 조치, 말하자면 북한이 이걸 지키지 않으면 우리도 이걸 지키지 않고 이렇게 부분적인 대응, 비례 대응 이런 걸 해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전체적으로 우리가 일방적으로 뭐 의무를 지고 상대방은 의무를 전체적으로 해태하고 게으르게 해도 뭐 우리 놔두고 이런 식으로 가서는 곤란하겠습니다만은, 남북관계에서는 그 조금 좀 우리가 인내심을 가지고 갈 필요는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핵 문제 같은 경우도 북한이 입장을 뭐 이랬다 저랬다 바꾼 경우도 많이 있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을 우리가 고려하더라도 조금 더 인내심을 가져갈 필요가 있고, 또 북한이 김정은이 그 얘기한 것 중에서 이게 그 북한의 핵무장 정책이 한반도의 군사적 정치적 상황이 변하지 않는 한 계속해서 유지될 것이다 이렇게 선언한 부분도 또한 우리가 잘 곱씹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군사적 정치적 상황이 변하면은 핵무장 정책도 변할 수 있다라는 얘기니까. 그리고 우리 지금 담대한 구상 중에는 군사 정치적인 부분에 있어서 어떤 변화를 줄 용의가 충분히 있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잘 아시다시피, 잘 아시다시피 이, 이 북한 같은 경우 그 새 정부 초기에는 항상 조금 약간 강경하게 나오는 부분이 있으니까 거기에 우리가 똑같이 대응을 해서 우리도 그 좀 안 좋은 쪽으로 어, 남북 관계를 파탄내는 쪽으로 가는 것보다는 조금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리는 게 옳겠다.
예, 제가 시간이 가기 때문에 예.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오전에 저 장관님께서 질의에 대한 답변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제 지금 북한의 핵실험이 지금 문제, 칠 차 핵실험이 문제인데 어떤 일이 벌어질까 하는 것을 예측 가능하게 우리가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
예, 예,
이렇게 저는 생각하는데 지금까지 정부의 입장을 쭉 보면 북한의 핵실험을 하는 경우 그러면 어떤 후과가 차려질 것이냐, 이 예측 가능한 시나리오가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정책적으로 지, 저, 제안하고 싶은 것은 물론 북한의 핵실험을 못하게 하는 게 제일 좋죠. 그러나 이에 앞서서 우리가 북한의 핵실험을 못하도록 우리가 막자면 우리가 좀 예측 가능한 시나리오를 보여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중 하나가 북한이 지금 제일 아파하고 있는 것이 바로 북한 주민들에게 대북 정보 유입과 같은 이런 문제거든요. 그래서 사이칠 판문점 선언의 주요 합의사항 중에 하나가 휴전선 일대에서의 대북 확성기 방송 중지 같은 문제입니다.
예.
이거 지금 우리가 계속 지키고 있어요. 그런데 사이칠 판문점 선언의 핵심인 북한의 비핵화 약속, 이거 지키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만일 북한이 칠 차 핵실험을 해서 판문점 선언과 평양 선언의 기초를 허문다면 우리도 판문점 선언이나 평양 선언에서 합의한 일부 다라고 말하지 말고 이게 확성기 방송 재개와 같은 이런 문제에 더는 우리는 얽매일 필요가 없다. 이런 걸 우리가 선제적으로 북한에 이야기해서 북한으로 하여금 아, 칠 차 핵실험까지 하는 경우에는 이런 후과가 차려질 수 있구나. 그러니 좀 자제해야 되겠다라는 걸 우리가 예방 외교 차원에서 좀 선제적으로 우리가 좀 나가야 되지 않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예측 가능성을 주야 줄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뭐 저도 여러 차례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지금 북한 그리고 북한의 어떤 칠 차 핵실험이 있게 될 경우에 이 부분은 그 앞서 말씀하신 여러 가지 합의가 있은 뒤에 처음으로 이 핵 도발이 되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런 점에서 이 우리 대응이 여러 가지 면에서 달라야 된다는 측면에서는 뭐 전적으로 그 필요성을 인정하지만, 그러나 지금 그 예단을 하고 바로 우리의 조치를 바로 얘기하는 거는 조금 더 고민을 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 분만 좀 주시죠. 일 분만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정부의 대응에서도 지금 여러 가지 대응 옵션을 지금 열어놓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나 저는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건 지금 일반적으로 뭐 구일구 군사합의 파기 이런 일반적인 그런 어, 선언보다도 차라리 북한도 지금 파기한다는 얘기를 안 하기 때문에 우리도 부분적으로 당신 북한이 파기한다면 우리도 부분적으로 결국은 이러이러한 걸 우리도 지키지, 지킬 수 없다. 뭐 이런 정도로 좀 비례 대응을 하는 것이 저는 북, 오히려 북한을 칠 차 핵실험으로 가지 못하도록 우리가 예방할 수 있는 이런 좀 차원이 아니겠냐, 전 이렇게 해서 질의 드린 겁니다.
예, 여러 면에서 이 남북관계 북한 문제 전문가이신 우리 태영호 의원님의 의견을 잘 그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